안녕하십니까. 감사원 사무총장 최달영입니다. 오늘 저는 감사원장 탄핵 추진이라는 엄중한 시국에 국민 여러분께 감사원의 입장을 소상히 설명드리고 이번 탄핵의 부당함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감사원이 전 정부는 표적 감사하고 현 정부는 봐주기 감사를 한다는 것이 주요 탄핵 사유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원은 어느 정부를 막론하고 일체의 정치적 고려 없이 공정하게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원이 전 정부를 표적 감사하여 정치적 중립성을 위배했다는 주장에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대표적인 정치감사 사례로 거론되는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국가 통계조작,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 감사에 대해 말씀드리면, 먼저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은 유가족분들이 월북자로 몰린 고인의 명예회복과 진실규명을 호소하고 있던 상황에서 국방부와 해경이 과거 자신들의 수사 결과 등이 잘못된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해보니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일에 소홀했고 북한군에 의해 살해된 우리 국민을 근거도 없이 월북자로 몰아 진실을 은폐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감사를 정치감사로 규정하는 이유를 저희는 알지 못합니다. 국가통계조작감사의 경우 지난 정부의 아파트값 통계가 국민들의 인식과 괴리가 너무나 컸고 당시 통계청장 경질 과정에서 여러 가지 잡음도 있어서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감사해보니 대대적인 통계 조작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감사의 어떤 부분에 정치적 편향성이나 의도가 있다고 하는 것인지 납득할 수 없습니다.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 감사의 경우 그분에 대한 다수의 비리 제보가 있어서 감사에 착수하였고, 제보 사항 중 비리가 확인되지 않은 부분은 문제가 없다고 결론을 내렸고, 비리가 있는 부분은 사실을 있는 그대로 기술하는 등 조사한 결과대로 공정하게 감사 보고서에 실었습니다. 불법이나 비리 의혹이 있음에도 정치적 시각 등을 의식하여 감사를 회피하거나 눈을 감는다면 감사원은 존재의 이유가 없습니다. 정치적 유불리를 이유로 정치감사라고 비난한다면 수용하기 어렵습니다.
통상감사는 과거 3년에서 5년간 이루어진 업무가 감사 대상이 되기 때문에 새 정부 초기에는 전 정부가 한 일이 감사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 정부 일은 감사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면 헌법이 부여한 감사원 본연의 기능 수행이 불가능합니다. 감사원은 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도 똑같은 잣대로 엄정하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대형 재난의 근본 원인과 개선 방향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잼버리 대회 파행도 심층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국가 행정망 장애, 교사와 학원 간의 문항거래 비리 등 현 정부에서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도 철저히 점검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 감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원은 역대 대통령실을 대상으로 한 어떤 감사보다 엄정하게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대통령실 이전 감사는 여러 억측이나 오해가 많아 사안별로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통령실에 대해 주의 처분만 하여 부실감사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경호처 간부의 비리를 적발하여 파면 및 수사 요청하였고 현재 구속 기소되었습니다. 사업총괄 책임자인 비서관에 대해서는 징계 처분에 준하는 책임을 물었습니다. 감사원의 역대 대통령실 감사에서 처음 있는 엄정한 처분입니다. 둘째, 대통령실 이전 공사에 참여한 업체를 고발하지 않고 면죄부를 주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 역시 사실이 아닙니다. 무자격 업체에 대한 하도급, 증축공사에 참여한 업체의 명의 대여 혐의 등에 대해서 형사 책임까지 포함한 제재 조치를 하도록 행안부에 요구하였고 현재 법적 조치가 진행 중입니다. 셋째, 감사에 1년 8개월이 걸려 봐주기 감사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단순히 기간이 많이 소요되었다고 해서 봐주기라는 주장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일례로 통게조작 의혹 감사 역시 2년 3개월째 진행 중인데 이것을 봐주기 감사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넷째, 관저 시공업체를 누가 추천했는지를 밝히지 못했기 때문에 부실감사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저희도 이에 대한 국민적 의구심이 있음을 잘 알고 있고 이를 밝히기 위해 최대한 노력하여 당시 관리비서관이 업체를 선정한 것까지는 밝혀내었으나 관리비서관이 누구로부터 추천을 받았는지까지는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감사 결과로 대통령실 이전 공사를 둘러싼 모든 궁금증이 해소되지 못한 데 대한 아쉬움과 비판은 겸허히 받아들이지만 공사 과정의 문제점 등 대부분의 사실관계는 충분히 조사되어 감사 보고서에 담겨 있습니다.
탄핵 사유로 거론되는 관저이전 감사 관련 감사위원회의 회의록 미제출 사안의 경우 여야 합의 없이는 회의록을 열람하지 않는 법사위의 오랜 관례에 따라 공개하지 못한 것일 뿐 여야 합의가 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회의록 공개가 가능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원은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어느 정부를 막론하고 견제와 감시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감사원은 어떠한 외풍에도 흔들림 없이 헌법적 가치를 지키고 임무를 수행하는 데 매진하겠습니다. 헌법상 독립기구의 수장인 감사원장에 대한 탄핵 시도를 당장 멈춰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